약간은 이제 그때 당시에는 그래도 축구 선수의 꿈을 키웠고 부상이라는 그 데미지가 상당히 좀 마음이 아팠을 것 같고.
정말 안 좋은 생각도 두 번이나 했었어요.
아, 진짜? 아.
안 좋은 생각도.
그 권영찬 형님의 또 자살 예방 방지를 위한 또 하고 있으니까.
그때 영찬이 형을 만났었어야 되는데, 예, 못 만나가지고 두 번이나 그런 안 좋은 생각을 한 적도 있었어요.
음. 음.
제가 연예인 자살 예방센터 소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뭐 그런 생각을 또 가질 수밖에 없었던 그런 환경이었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천재 소년이 그런 부상에 의해 가지고 또 그만둬야 된다라는 건 너무 슬플 것 같아요.
예, 너무 힘들었죠.
최교수TV 저도 이제 구독해서 보고 있는데 어 뭐 콘텐츠가 뭐 다양하더라고요.
네네.
채널이 이제 그 최교수TV 말고도 또 최용덕이라는 또 채널, 예.
예, 최용덕 교수라는 채널, 예.
어떻게 뭐 잘 두 개 다 잘 운영을 하고 계십니까?
그러니까 최용덕 교수라는 채널은 사실 이제 유튜브로 운영하는 채널은 아니고요.
네. 네.
그냥 예전에 제가 이제 최교수티비라는 채널을 하기 전에 그냥 제가 이제 방송 출연했던 거, 제가 강연했던 거, 그냥 그런 것들을 그냥 이제 올리는 채널.
네. 음.
그러니까 저를 어필하기 위해서 이제 만들어졌던 채널인데, 지금은 이제 그 채널은 이제 사용은 안 하고 있는데, 예전에 이제 올려놓은 영상들이 꽤 많아요.
네.
방송 출연했던 영상. 그리고 잘못하면은 또 이 저작권이라든지 또 경고받을 수 있는 이런 소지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는 이제 아예 유튜브 채널로 신청해서 한 것이 아니라 그냥 왜 보통 우리가 핸드폰으로 영상 올릴 수 있는, 예, 그런 컨셉으로 이제 해놓은 거고, 본격적으로 이제 최교수티비라는 채널을 하게 된 거는 작년 시월 달 창단 멤버가 우리 호중군, 같이 호중군하고 제가 최교수라는 티비를 만들었고, 그 첫 번째 컨텐츠가 호중군이 축구를 되게 좋아해요.
네. 음. 네. 음. 네.
그리고 또 저는 축구 선수였고, 그래서 이제 호중군하고 저하고 또 전 국가대표 선수들, 그 다음에 뭐 배우, 개그맨, 가수들, 그런 선수, 그런 연예인들이 한 열한 명이 모여가지고요, 전국에 있는 아이들 도장 깨기라 그래서 초등학교 아이들을 찾아가서 같이 경기해주고 재능 기부 레슨도 해주고 그런 프로젝트로 탄생한 게 작년 시월에 최교수티비가 만들어진 거죠.
음. 음. 음.
전 국가대표 신홍기 K리그 현 경기 감독관님과 전 이천육 풋살 국가대표 최용덕 교수의 최신 에프씨. 이
지금 이제 구독자 수가 육만 구천인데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뭐 연말까지 뭐 십만 정도 하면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십이월, 십이월까지, 그러니까 십이월까지 이제, 십이월까지 목표는 십만을 잡고 가지만 최소한 팔만 정도까지는 제가 되지 않을까.
음. 대중이 그 채널에 대한 관심과 사랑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거는 국가 공인에서 주는 자격증이 아니라 팬들이 주는 자격증이라고 생각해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하연만, 아, 그렇죠.
아, 그거 되게 멋있다. 예. 팬들이 주는 자격증.
예리하죠.
예, 와, 정말 유튜브 자격증은 그 협회 국가가 주는 것이 아니라 팬들이 주는 자격증.
그렇죠. 팬들이 좀
최고 의미가 있겠다. 와, 오늘 제가 배우네요, 또 하나.
아유, 아닙니다. 네. 또 한편으로는 김호중 호위무사들이 이제 여러 분 또 계시잖아요.
음.
그런 분들이 좀 이렇게 단합된 그런 모습을 보여줘서 또 애정을 주지 않나 이제 이런 생각이 또 듭니다.
예. 그런데 이제 또 때로는 또 오해도 많이 받아요. 냉정하게 얘기를 하면 이상하게 이게 모든 사람들이 긍정적으로만 보는 사람이 없어요. 이거는 누가 시켜서 한 게 아니거든요. 내가 무언가를 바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내가 순수 좋아서. 왜냐면 나는 김호중이라는 가수를 힘들 때부터 봐왔고 이 친구가 얼마나 순수하고 의리가 있고 겸손하고 예의가 바른 친구라는 걸 저는 알고 있어요. 그런데 그런 친구가 지금 스타가 되어가는 길에 있어서 너무 걸림돌이 많은 거야. 그러니까 나는 형으로서 그 걸림돌을 치워주고 싶은 거야. 편안하게 꽃게임만 걸 수 있게끔. 난 내 스스로 그걸 선택을 한 거고. 그리고 뭐 남들은 뭐 호중님하고 뭐 의형제고 뭐 친하고 뭐 이걸 너무 내세워서 뭐 그걸 하는 거가 아니냐라고 얘기하는데, 그럴 것 같으면 제가 이동국이를 내세워도 더 내세우지. 안 그렇겠습니까? 솔직하게 얘기하면요. 근데 그런 게 아니거든요.
채널 하나 더 파, 파면 되잖아요.
아, 그럼요. 예. 저, 예.
이동국, 이동국 관련된 이야기.
그럼, 예. <laughs> 예.
예.
이제 그런 것도 충분히 할 수 있는데, 나 역시 비유를 하자 그러면 제가 세상에서 가장 존경하는 선수가 이동국 선수라 그랬잖아요.
음.
세상에서 저는 가장 가수로서 제가 존경하는 사람이 김호중이에요. 이동국의 축구 팬이고 김호중의 나는 어떻게 노래를 듣는 팬이라는 거지.
음.
그러니까 그런 나도 하나의 팬으로서, 저도 트바로티 아리, 아리, 아리스로서 나는 이 사람에게 무언가 도움을 주고 싶어서 순수 하는 건데, 그걸 순수하게 안 보는 분들이 꽤 많아요.
음.
근데 꽤 많은 것도 저는 어떻게, 아, 그만큼 이제 내 목소리가 이제 어느 정도 세상에 알려지고 있구나. 왜냐면 제가 구독자 이만, 삼만일 때는 그런 분들 한 분도 없었어요. 이상하게 오만, 육만이 넘어가면서 엄청 안티들이 많이 생기더라고.
음.
그러면 안티들이 생긴다라는 이유는 지금 내가 목소리를 잘 외치고 있구나. 그런 생각을 긍정, 긍정적으로 하는 거지.
그럼 호중 씨하고 첫 인연은 언제?
사실은 저는 스타킹이라는 프로를 티비로 보면서 김호중이라는 사람을 알게 됐어요.
도전합니까?
오늘은 안드레아 보첼리라는 사람의.
아, 저 친구 대단하다. 저런 친구가 내가, 저런, 내가 저런 친구 형이 돼줘야 되는데 혼자 그냥 티비 보면서 이래 생각했단 말이에요.
그때 당시에는 뭐 스타킹 나왔을 때는 그렇게 막 유명하거나 이러지 않았었으니까.
아, 그렇지. 고삼 학생이었고, 이제 뭐.
음.
그리고 나서 한 사 년 뒤에 내가 세상에 이런 일이 나왔어요. 호중군은 그거를 또 봤다네.
음.
아, 저런 형 만나보고 싶다. 이래 생각했대요.
음.
근데 그 둘이 어떻게 칠 년 전에 만나게 된 거예요.
음. 하신 거예요?
그것도 축구로 인해서.
축구를 통해서.
왜? 연예인 축구단을 하나 창단을 했고, 제가 거기에 감독이었고, 연예인들을 어떻게 단원으로 모집해야 되는데 그때 호중이가 온 거예요. 그래서 서로를 알아보고 축구하고 나서 바로 그날 저녁에 의형제를 맺었죠.
음, 음.
그래서 서로 이제 소통하면서 같이 무명 생활을 칠 년에서 팔 년을 함께 해왔죠.
음. 에피소드도 되게 많을 것 같아요.
하, 에피소드도 많죠. 제일 재밌는 에피소드가 뭐냐면, 항상 우리는 연예인 축구할 때 만나잖아요.
그렇죠. 축구할 때 만나죠.
예, 근데 그때 당시에는 우리 호중군이 무명이었어요.
음.
잘 몰라요, 사람들이.
왜냐면은 뭐 전 국가대표도 있지, 뭐 코미디 빅리그에 나오는 개그맨, 개맨도 있지, 유명한 영화배우도 있지, 뭐 호중이가 눈에 들어오겠냐고.
그쵸. 연예인들 있지. 예. 그치.
근데도 항상 우리 호중을 기죽이기 싫어서 서로 이제 인사하기 전에 항상 호중군한테 아, 노래 한 소절만 해주시죠. 성악가 파바로티 김호중! 저 노래 한 곡으로 소개할게요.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이 사람.
한 소절 딱 한단 말이야. 그럼 사람들이 좀 더 우와 뭐야 이래 돼. 그럼 축구 경기 끝나잖아요. 그럼 막 유명한 개그맨, 영화배우, 전 국가대표들 이제 끝나고 나면 사인하고 사진 찍어야 되니까 자기들한테 막 올 줄 알고 이랬는데 아니야, 호중이한테 다가.
오.
우리도 지금 이렇게 촬영하다가 갑자기 어디서 이렇게 노래 잘 부르는 목소리가 들린다 그러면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음.
그런 에피소드.
음.
최고의 에피소드지.
남들이 이제 의형제라고 할 때 좀 부러워할 것 같은 생각도 들어요.
뭐 부러워하는 사람도 있고 예전에 형과 동생의 관계, 관계가 이제 틀리죠. 왜냐면 그 우정이나 서로 생각하는 의리는 변하지 않지만 김호중이라는 사람은 이미 지금 대스타가 됐고 공인이 되었기 때문에 또 이제 거기에 맞는 형이 돼야죠, 이제는.
음.
그 옛날에 내가 호중이랑 이랬어 저랬어 이런 형이 아니라 이제는 방송으로 할 때는 이제 호중군, 호중님, 때로는 뭐 우리 별님, 난 그게 맞다고 생각하고 거기 급에 맞게끔 대우하는 형으로서 이제는 지내줘야 되고 또 옛날 추억을 생각할 땐 단둘이 있을 때 그렇게 지내면 되는 거고, 진정한 형은 동생을 배려할 줄 알아야 된다 생각합니다.
음. 음. 이번에 보니까 영화 나왔었잖아요. 아, 뭐, 네.
네, 그대 고맙소.
팬미팅을 했던 거를 그런 이제, 예, 예.
예, 영화로 해서, 무비 영화로 해서. 예.
팬미팅 때는 어떻게 보면 이제 공식적으로는 입대 전에 마지막 이제 했던 거였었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때 좀 느낌은 어떠셨어요?
사실 저는 팬미팅에 못 갔어요.
음.
그냥 뭐 부담 주기 싫었고, 또 막상 또 가면 또 대기실에 가서 인사도 하고 싶고, 사람 욕심이 그렇잖아요.
음.
그래서 저는 안 갔어요. 꼭 이제 영화로 나온다 그러니까 영화로 보면 되지. 그래서 영화를 열두 번 봤어요.
한 번 한 번 볼 때마다 좀 느낌이 다르죠?
틀려요. 와, 열두 번 다, 다 틀려.
어, 진짜?
예, 이게 왜냐면 이게 노래 영화다 보니까 다 틀리더라고, 사실.
노래가 한 열 곡 정도 이렇게 나온 걸로 알고 있고, 또 약간 이제 인터뷰, 또 무대 전 그런 모습들, 이제,
음, 예. 음, 네. 에피소드도 있고, 뭐. 우리 십만 돌파했어요, 십만.
음, 씨지브이에서 그 개봉을 했는데, 원래 이제 예정됐던 날을 넘어서, 예, 더 했다라고 하더라고요.
예, 십만. 계속 연장해줬죠, 계속. 계속. 예, 연장해줬죠.
그만큼 이제 파급력이 이제 있다라는 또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리고 또 놀랐던 거는 앨범 그 초동 발매가, 예, 초동이 오십삼만 이제 주문이 들어왔다라는 거에 좀 깜짝 놀랐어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오십삼만 장, 오십삼만 장. 예, 오십삼만. 예. 최고죠.
웬만한 아이돌 발매하는 그렇게 찍어내는 앨범을 능가한, 음, 그러니까요.
아, 안 되죠. 예, 아이돌 넘어섰죠, 아이돌을요. 또 우리는 해외에서 판매한 게 아니라 국내에서만 했잖아요.
그쵸.
아이돌은 해외 시장을 토탈해서 가는 거고 우리는 국내에서만 한 거니까 경이적인 결과죠.
음, 트로트계의 아이돌 아닌가, 이제 이런 생각이, 예, 듭니다.
그렇죠. 트로트계 아이돌, 그렇죠. 예. 국가대표 트로트계 아이돌.
음, 국가대표, 네.
음. 음. 나는 아이 셋. 네. 예.
<laughs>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그 호중 씨한테 바라는 거, 이런 게 있을까요?
네. 음. 아, 진짜 바라는 거 하나 있어요.
아프지만 말아다오.
아, 진짜.
예, 제발 아, 예, 제발 아프지만 말아다오.
그건 이제 형의 마음이네요.
어, 소속사도 있고 아리스도 있고 형도 있고 호임사 유튜브도 있고 다 우리가 하겠다.
음.
그 대신에 건강은 어떻게 본인만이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내가 대신 해줄 수 없는 게 건강이잖아요.
음. 건강검진을 일 년에 한 번 같이 같은 병원에서 받으면 빼박텐트잖아요.
정말 예, 예, 그러니까 제대하고 나면은 그렇게 해야죠.
예. 오히려 그러면은 뭐 지금 뭐 말씀하셨던 그런 바람이 꼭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 또 오늘도 인터뷰가 너무 즐거웠고, 약간은 이제, 이제 칠만, 이제 뭐 내일 모레면 칠만 될 것 같아요.
예, 예, 난 그거 제일 해주고 싶어요. 제일 해주고 싶어요. 제일 해주고 싶어요. 아유, 시간 가는 줄 모르겠어요. 예. 왜 십만 구독을 가야 되냐면, 이십만 구독을 왜 가야 되냐면, 구독자가 많아야 알고리즘에 어떻게 구글이나 유튜브에서 영, 영상이 노출이 많이 되는 거 맞죠, 피디님? 그러니까 내 목소리를 누군가 높였을 때 많이 들어줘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구독자 수가 많이 가야 되는데, 나는 멤버십도 안 하고 이러다 보니까 속도가 느리고 노출도 잘 안 되는 편이에요. 뭐 다른 분들은 그런지 몰라도 저는 뭐 그, 그냥 꾸준함으로 그냥 가는 건데, 하지만 저는 이제 외치고 싶은 게 뭐냐면은, 제가 그렇다고 뭐 구독자가 적다 그래서 이거를 안 할 것도 아니고, <laughs> 내가 라이브 방송할 때 천 명이 들어와야만이 할 것도 아니고, 단 두 명이 들어와도 나는 할 거고, 김호중이라는 가수가 제대할 때까지만 내가 좋아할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삼십 년, 사십 년 동안 나훈아 선생님처럼 될 수 있게끔 전 세계의 가왕이 될 수 있도록 삼, 사십 년을 더 호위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멀리 바라보고 가겠다라는 거죠. 하지만 그 목소리를 조금 더 빨리 땡기면 좋지 않겠냐. 또 누군가 호중이 힘들게 할 때 내 목소리가 높아진다 그러면 그 친구를 더 내가 막아줄 수 있는 방패 역할을 할 수 있지 않겠냐. 그런 의도에서 제가 어, 최교수티비의 후원 계좌는 구독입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즐거운 인터뷰였고요.
네.
지금까지 K였습니다.
최교수티비였습니다. <laughs>